네, 오프닝 벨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이번에는 해외 증시 전문가 모시고 말씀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멀린 칠십팔의 이민우 대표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간밤에 뉴욕 증시 이번에는 또, 또 상승세로 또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고, 예, 그래서 이제 같은 거, 이걸 뭐 박스권에 갇혔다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박스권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역사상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상태에서 박스권이니까 사실 뭐 나쁜 상태는 아니죠.
네.
그러니까 이제 올라와서 그 조정을 하는, 받는 것 같았지만 사실 조정은 전혀 없었고, 조정이라고 한다기보다는 그냥 분위기가 좀 안 좋았다. 그 인플레에 대한 우려가 좀 강했었고, 그 인플레는 생각만큼 강하지 않을, 않은 것 같다. 그리고 또 앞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원자재 가격 상승, 가격의 상승이 지속적으로 이, 이루어지진 않을 것 같고, 이건 좀 관망을 좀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추세가 좀 이어지다 보니까 시장은 어떻게 보면 이제 약세, 그 약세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이다가 이제 그 보합 상태를 가져가는 것 같고요. 삼 대 지수 모두 그 강보합 상태를 마감을 했는데, 이 삼 대 지수 말고 특히 이제 중소형주가 몰-, 몰려있는 그 러셀 이천이 상승폭이 좀 컸습니다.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그 삼 대 지수, 대형 종목, 대형 종목이 모여있는 삼 대 지수를 제외한 그 이제 중소형 종목의 그 지수도 올라가는 걸 봐서는 다시 상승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좀 그 생각이 좀 되고요. 특히 그동안 이제 표, 그 표를 한번 보시면 그 이제 아시겠지만 그 그동안 그 하락을 계속 해왔던 그 테슬라가 뭐 오늘 발표 앞서서 외신보도 발표에서도 그 새롭게 만들어지는 그 차량에 대해서 라이더를 사-, 사용하지 않고 그 레이더를 사용하지 않고 카메라만으로도 이제 그 차량 운행을 할 수 있게끔 하겠다. 이제 이건 소프트웨어를 그 이제 조절을 해서 하겠다는 얘기인데 기술 진전이 이루어졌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안에 그 낙폭을 좀 만회를 한 것 같고요. 그 전반적으로 기술주는 그 보합을, 보합 상태로 마감을 했고, 그 헬스케어는 전일에 의해서 약세를 보였고, 필수 소비재랑 그 에너지는 어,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소비재, 소비재와 경기가 좀 좋아지고 있다. 뭐 이런 것들 좀 판단할 수 있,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하루 오르고 하루 내려가는 상황이라서 이걸 가지고 추세 판단을 하긴 좀 어렵고요. 그냥 시장 전체가 관망을 좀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 우리가 자율주행 차량이 레이저, 라이다, 카메라, 센서 뭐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얘기를 보면은 이때까지는 레이저는 장착을 하다가 이제는 레이저마저도 장착을 하지 않겠다는 건데, 사실 카메라만 가지고 오늘같이 날씨가 안 좋다든지 안개가 꼈다든지 이게 가능할지 테슬라가 꼭 소비자를 대상으로 이 실험하는 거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도 드는데.
예. 네네. 네. 네네. 아, 그렇죠. 지금도 그 자율주행 오토파일럿이라는 거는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라.
그렇죠. 예.
그 책임은 다 운전자한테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완성차, 뭐 백 년 이상 된 완성차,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도 뭐 백 년 이상 되지 않더라도 그 정도의 오토파일럿 기능은 뭐 비슷하게 구현할 수 있지만 사용하지 않는 거는 그거에 대한 이제 완성차 업으로서의 그 책임감, 이제 약간 기업 마인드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안전. 네.
이 테슬라는 전자제품 업체의 마인드가 좀 있고 완성차 업체는 그 이 기계를 만드는 자동차 업체의 마인드가 있어서 뭐 그런 거기서 오는 차이가 좀 있는 것 같고요. 그 말씀하신 대로 이제 카메라가 아주 많이 달린 게 아니고 여덟 개가 달려 있는데 여덟 개인 카메라 가지고 뭐 말씀하신 대로 악천후가 있다든가 뭐 먼지가 많이 꼈다든가 뭐 그런 게 있으면 사실 기능이 좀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소비자, 운전자가 그런 주의를 해라 뭐 이런 거니까 그건 좀 다른 문제라고 봐-, 보여집니다.
여덟 개 달렸죠. 네. 네.
네.
네, 무슨 주식도 아니고.
네.
<laughs> 네, 네, 구매자에게 책임을.
<laughs> 네.
네, 그건 좀, 네, 아무튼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기술주는 어떤지 좀 디테일하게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표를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면 기술주가 뭐 전반적으로는 계속 보합 상태를 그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그 실적 시즌에 뭐 어떻게 보면 그 예상을 뛰어넘거나 예상을 충분히 만족시키는 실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상승을 하지 못했는데요. 이제 성장이 뭐 이제 그 좀 성장주가 좀 다, 다, 다 어떻게 보면 상승폭에 좀 다 다다랐다.
네.
왜냐면 이제 인플레이션 우려도 좀 있고 경기가 좀 좋아지게 되면 금리 인상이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성장주, 특히 팡주 같은 경우도 그 대장주로서 그 업종을 주도했던 그런 힘이 좀 잃었다. 뭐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기술주 전체가 다 나빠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반도체 부분은 뭐 계속 그 쇼티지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성과는 기, 기대가 되는데 특히 이제 뭐 아, 아이비엠을 밀어내고 그 자리를 다우지수 삼십에 차지할 것으로 이제 씨엔비씨에서 예측을 했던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네.
왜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 지금 비트코인을 비롯한 뭐 특히 이제 비트코인이겠죠.
어.
비트코인을 비롯한 이런 이 가상화폐 채굴의 이 이런 그 여러 가지 이 연산용 그 그래픽 카드가 쓰이게 되는데,
네.
지피유. 네.
예, 이제 지피유가 사용이 많이 되는데 고성능 지피유가 사용이 많이 되죠.
음.
보통 뭐 고성능 지피유가 이 가상화폐 붐 이전엔 이삼십만 원대였다가 지금 육칠십만 원, 구십만 원 이렇게 올라가고 하, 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소비자들이 원성이 많다고 합니다.
네.
근데 어, 만약에 이 가상화폐 채굴의 채산성이 떨어지고 이 수요가 적어지게 된다 그러면 지금 엔비디아가 예전에 이 이천십팔 년에 한번 광풍 이후에 굉장히 주-, 그 실적 시, 이게 한 세 분기 동안 그 좋지 않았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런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좀 남아 있다고 좀 보여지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음, 가상화폐 채굴이 멈춰지게 된다면은 뭐 줄어들게 된다면은 결국 지피유 수요가 줄어들게 될 거고 이게 엔비디아의 주가에도 영향을 미칠 거다.
네. 네네네. 예, 영향을 미치게 돼서 처음에 이제 엔비디아가 그, 그 씨피유와 지피유가 있다면 그 지피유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그 건전지를 연결할 때 그 플러스 마이너스로 직렬로 연결하는 게 씨피유라면 그 지피유는 같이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연결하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연결해서 그냥 안정적인, 그러니까 뭐 그 뭐, 뭐 이, 그 이 곱하기 오를 할 거를 이 더하기 이를 다섯 번 더하는 그런 병렬 연산을 하는 게 지피유인데, 그런 단순한 작업을 할 때는 이제 이런 지피유가 안정적이고 빠른 속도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런 게 이제 굉장히 기술이 발달이 되고 사용하는 부분이 많아지게 됐는데 이런 사용처가 줄어들고 매출도 줄어들고 이익도 좀 감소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게, 이게 이 가상화폐가 이런 데도 영향을 좀 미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헬스케어하고 코로나 극복하고는 어떤 관계로 봐야 되나요?
헬스케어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최초에는 그 이 테스터, 그러니까 이제 백신, 그 감염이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 테스터들이 그 업체들이 굉장히 뭐 중소기업 등 영세한 회사들이었었는데 이제 연구소 단위의 회사들이었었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제 수천억 단위의 예, 그런 그 수익을 올리게 됐었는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그 어떻게 특정하게 수익이 늘어났다기보다는 그 부분에 있어서 특정 수요가 그냥 늘어났을 뿐이고 오히려 외부 활동이 줄어들면서 기타의 그런 감염병 같은 게 더 줄어들었으니까 전반적인 볼륨은 그렇게 크게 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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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이 백신을 생산할 수 있는 그 특정 그 다국적 회사들은 그런 기술력과 백, 그 특허를 가지고 있는 회사들은 안정적으로 백신을 하나 더 추가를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이 코로나가 팬데믹 끝나고 난다 그러면 그 이후에는 이 그 다른 감염병 수요에 대한 그 생산력이 가진 그런 그 헬스케어 관련된 제약사나 이런 회사들은 계속 그 지위를 좀 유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필수 소비재라든지 뭐 에너지 쪽은 어떻게 보세요?
네. 예, 필수 소비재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 억눌린 그 수요가 좀 있으니까 보복 수요 때문에 이 분기, 삼 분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그 에너지도 활동량이 늘어나면서 이 에너지 부분의 수요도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뭐 필수 소비자 같은 경우도 어, 물론 그렇긴 합니다만은 뭐 점심을 두 번 먹을 수는 없는 거고, 그리고 또 뭐 옷을 한두 벌 더 살 수는 있겠지만은
없습니다. 예.
<laughs>
네.
또 마냥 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죠. 그래서 이, 삼 분기 정도까지 예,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어, 뭐 지금 보니까 미국 쪽 같은 경우는 백신 쪽이 굉장히 또 잘 지금 뭐 이미 오십 퍼센트를 달성을 했다, 성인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이렇게 되면은 뭐 실제로 뭐 일 회 이상 접종을 한 사람들이 그렇다는 건가요?
네.
아니면은 전반적으로 이 회까지가 그렇다는 건가요?
네. 아, 제가 그 표를 하나 준비했는데 씨디씨 홈페이지 가서 보니까 그 절반 이상이 이제 십팔 세 이상 성인이 어, 이 시-, 거기서는 이제 시민이라고 얘기하던데 뭐 불법 체류자는 물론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여기에 비-, 그 미국의 그 삼억 명 정도의 이제 국민이 있으면 거기에 삼천만 명 정도 플러스 삼천만 명 정도의 이제 미등록 그, 그 체류자가 있는데 여기서 삼억 명 정도의 시민의 오십 퍼센트가 그 씨디씨 자료에 의하면 그 코로나 백신을 맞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일 회 접종이 사십구 점 오 퍼센트고요. 그저께까지 이 회 접종이 삼십구 점 오 퍼센트인데 어, 나이가 이제 나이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이제 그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저 접종률이 좀 더 높은 것 같고요. 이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 예상하기에는 칠월 사일, 그러니까 독립기념일 이전에, 이전에 한 칠십 퍼센트를 달성을 할 것 같고, 집단 면역은 뭐 칠월 이전에 아니 칠월 초까지 달성을 할 수 같고, 그 칠십 퍼센트는 칠월 중에 초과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월 달에 예상 처음 백신 보급 뭐 며칠 작전해서 얘기했을 때는 뭐 지금 같은 속도가 될 수 있을 것이냐 뭐 비판이 되게 많았는데, 그 더 중요한 것은 백신 접종 속도가 갈수록 더 빨라진다는 거에 좀 뭐 좀 특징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뭐 한때 늦어져 가지고 뭐 복권을 주네 뭐 어쩌고 하더니 상당히 또 속도가 붙은 모양인데,
음.
예, 예.
네.
이게 그, 그러니까 칠월 사일이라는 날짜가 걔네들 독립기념일이기도 하지만 이제 휴가 시즌으로 들어가는 때 아닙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묘하게 사실 소비자 물가지수나 개인 지출 물가, 어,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같은 경우에도 이달이나 유월까지는 크게 높게 나올 거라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 예상하고 보는 게 칠월 달, 팔월 달 어떻게 나오느냐, 이게 결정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수요가 폭발을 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네.
집단 면역 달성됐다, 돈 있다, 그리고 여름 휴가까지 겹치게 되면 이게 수요가 폭발적으로 소비가 늘어나면서 이, 이 물가지수나 이게 꺾이지 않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말씀하신 대로 지출이 많아지고 외부 활동이 많아지고 그렇게 되면 이제 외부 활동이 많아지면 당연히 외부 활동이 필요한 그 적객 인력도 많아지게 되고 미국의 특성상 이제 그 고용도 많아지게 되고 고용도 좋아지고 뭐 물가도 상승되고 뭐 이제 경제 활동도 좋아지면서 잭슨홀 미팅이 있으면서 이제 양적 완화는 이제 그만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은 큰 그림이 좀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음. 예.
그때쯤 가면 이제 정책 기조도 변화 있고 경기는 가장 좋은 국가는 미국이 될 것이다, 뭐 이런 것도 확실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 궁금한 게 지금 미국에서 지금 안 그래도 미국에서 친구들이 들어와 있거든요.
예.
근데 지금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백신의 보급화가 이제 점차 빨라지고 있고 또 실제로 지금 현지 미국에 있는 친구들한테 제가 연락을 해보니까 백신에 대한 그 뭐라 이렇게 신뢰라고 할까요?
네, 네. 네네.
이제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들도 다 이미 맞았고 이제 계속 다 이제 이 차 접종 맞으려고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이제 점차 이제 빨리 확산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면은 항공주 지금 들어가 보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항공주요. 네, 네, 항공주.
네.
네, 제가 그 말씀하셔서 그 대표적인 항공주 그 델타랑 그 델타의 그 지금 차트를 준비를 했고요.
네.
그 전에 이제 씨디씨에서 발표하는 거 오늘 앞에서 그 외신 보도 하면서 그 이 씨디씨에서 이 로얄 크루, 그 캐리비안 크루즈, 예, 크루즈의 그 칠월 달 뭐 테스트 운항에 대해서 뭐 허가를 했다.
캐리비안. 음.
그래서 그래프를 같이 두 개를 좀 준비했습니다.
네. 네.
이게 육 개월치 그래프인데요. 이게 지금 가장 높았던 때가 언제냐면 이제 삼월 달입니다. 삼월 달에 이제 백신 보급을 한다, 뭐 이 얘기가 나오면서 거의 완전 바닥에서 지금 최고로 올라갔다가 백신 보급 속도가 뭐 늦다, 뭐, 뭐 어떻다 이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이 기대감이 꺾이면서 점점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다가 이제 그 오월 중순을 기점으로 해서 갑자기 반등을 하는
네. 네.
저게 주가죠.
모습입니다. 예, 주가 그래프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맨 마지막 바닥을 찍었던 게 그 이제 삼월 달이고요.
네.
네.
삼월, 이월 말에서 삼월 초고요. 그때 이제 백신 보급을 뭐 하겠다 하다가 이제 백신 보급하면서 갑자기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왔는데 사실 백신 보급 속도가 좋지 않았으니까 이제 밑으로 흐르다가 다시 최근에 한 열흘 사이에 갑자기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기대감과 뭐 요즘 뭐 얘기 나오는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그랬던 거고요. 이제 델타 항공 말씀하셔서 항공주 이제 그래프를 좀 보겠습니다. 항공주는 약간 그 들어가기가 좀 애매하고 어 그렇긴 한데 이게 아직 이걸 뭐 바닥을 확인했는지는 이제 말씀 좀 드리기가 좀 어렵지만, 왜냐하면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그 그 국내선 수요가 꾸준하게 있는 편이기
네. 네.
그렇죠. 네.
때문에 지금 보이는 그래프가 지금 어 이제 그 사월 달에 고점을 찍고 지금 계속 내려와서 바닥을 오월 초 중순에 이제 확인을 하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이 상승폭은 그 이 이제 크루즈 삼 사들처럼 여행 관련된 업종처럼 이게 급하게 오르지는 않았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여행 관련된 업종은 등락폭이 굉장히 심한데 그 폭에 비해서 이 이런 항공주는 그렇게 큰 폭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보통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그 등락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항공주를 들어가신다 그러면 항공주에 관계된 걸 하나 말씀을 좀 격언을 드리면 음, 뭐 물론 저는 지금 항공주를 하나도 안 갖고 있, 있습니다. 물론 그 작년에 다른 많은 서학개미 분들처럼 항공주를 통해서 저도 수익을 좀 많이 냈습니다. 하, 그, 예, 작년에 그, 네, 그 워렌 버핏이 항공주를 다
작년에. 네. 완전 저점일 때. 네네.
팔 때. 네.
손절을, 예, 했을 때.
네네.
근데 얼마 전에도 그 워렌 버핏과 그 찰, 그 찰리 멍거가 뭐 이제 나와서 얘기했을 때 항공주에 대한 얘기를 이제 오래전부터 했던 얘기를 다시 하는데 항공주에 대한 투자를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니까 항공주는 이제 음,
찰리 멍거. 어. 자기가 잘못 팔았다 그랬죠.
네, 근데 항공주 자체에 대한 판단을 망하려고 하는 상업, 산업이다.
음.
이제 이게 성공할 수 없는 산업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고정비가 너무 높고, 예, 그런 고정비가 너무 높고, 어, 수익은 안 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이 근데 그 사업에 봐서는 그렇고요. 이 주가 자체를 봤을 때는 지금 가격은, 음, 들어가기는 뭐 그렇게 뭐 큰 수익에 대한 기대감을 갖지 않으면 뭐 들어가도 되는 수준의 가격이라고 보이십니다.
네.
이제 고점 대비해서 좀 하락폭이 좀 있기 때문에 네, 뭐 들어갈 수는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단지 그 작년과는 전혀 다른 눈높이를 가지고 가신다 그러면 한번 뭐 비중은 그래도 네, 네.
이렇게 애매하게 대답을 <laughs> 안 하시는데 그냥 들어가지 말라는 말씀으로 이해를 하면 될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고점이 오십 불이었다면 지금 사십칠 불이니까 그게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건 예, 그러니까
네. 네. 매력은 없다.
근데 어떨까요? 사실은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지금 항공이나 크루즈나 일부 업종들 같은 경우, 여행사 같은 경우에 굉장히 어려웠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게 어떻게 본다면은 이, 이 자발적인 구조조정을 거쳐서, 거쳐서 있게 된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게 되면은 경쟁력이 없는 업체들은 도태가 됐을 것이고, 경쟁력이 있는 업체들은 이제 수익을 더 낼 수 있는 기반이 마련이 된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고점을 보다는 좀 더 올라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아, 그렇죠. 독과점의 형태를 가게 된다면 기존에 보였던 수익 구조와 전혀 다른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그런 얘기는 저도 동감을 좀 하는데요.
지금 이미 그 너무나 누적 적자가 크기 때문에 이걸 다 한번 다 업고 갈며, 가려면 아주 큰 수익이 나야 되는데 그만큼 나기에는 그 여건이 구조적으로 좋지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이 투자 수익을 그 한다는 접근, 그러니까 투자 수익을 얻는다는 차원에서 접근을 하신다 그러면 뭐 눈높이는 그렇게 크게 높게 가져가지 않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이걸 봤을 때 뭐 그냥 그 전반적인 레포트는 호-, 홀딩 정도가 나오니까 추가적으로 뭐 이렇게 많이 매수하신다기보다는 비중을 한번 좀 들어가시는 건 나쁘지 않은 정도, 이 정도로 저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음.
그리고 그, 어, 이를테면 크루즈 같은 경우에도 그 수요가 다시 살아날까요?
아, 그거는 그 단기간에 살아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크루즈를 타고 가다가 거기 한 명이 이제 잠복 끼어 있던 한 명이 <laughs> 나오게 되면 나오게 되면 배가 그 접안하고 못, 하선을 못 하지 않습니까, 배에서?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거의 갇혀야 되니까 그런 리스크가 좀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완전히 크루즈가 정상적인 운행을 하려면 이것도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항공주보다는, 그러니까 크루즈보다는 항공주가 더 낫다고 보여지고, 이런 그 수익 매매를 하는 기법 그런 차원에서 뭐 수익을 많이 내시겠다면 크루즈가 더 낫겠지만 투자자 입장 롱텀으로 본다면 항공주가 더
낮고, 예. 음.
그러면 대표님께서는 항공주나 크루즈 쪽을 제외하고는 올해 수익을 좀 더 가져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대표적인 업, 그 섹터를 본다면은 네.
낫겠죠. 지금 하반기까지 본다 그러면 그 하반기까지 본다 그러면 유틸리티, 소비재, 뭐 에너지 이 정도를 기본적으로 보면서 예, 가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보는 게 네, 좀 더 안정적으로 네, 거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분 멀린 칠십팔의 이민우 대표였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